수술 후, 수술 후 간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물과 비누로 손 위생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준비한 물품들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생간호사 김학규입니다. 그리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대상자 이름을 개방형으로 질문하고 입원 팔찌를 통해 대상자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입원 팔찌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대상자에게 아이브이 피씨에이의 적용과 목적 절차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 환자분, 이 장치는 일정 그 당, 진통제 투여하려고 달아놓은 장치입니다. 이 장치에 대해서는 먼저 상처 부위 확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상자의 드레싱 부위에 부종이나 발적 증상이 있는지 이상 증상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대상자에게 아이브이 피씨에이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환자분, 이, 이 장치는 일정 용량의 진통제가 지속적으로 주입되는 장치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시면 정해진 용량의 진통제가 추가로 주입됩니다. 그리고 환자분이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십 분, 십오 분간은 또 눌러도 추가로 주입이 되지 않으니까 추가로 진통제가 필요할 만큼 아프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이 아이브이 피씨에이를 적용했을 때 오심, 구토, 어지러움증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부작용이 일어나시면 즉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대상자에게 배액관의 적용과 목적 절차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환-, 환자분 지금 소변이 제대로, 아니, 그 수술 후에 삼십, 분비물이 제대로 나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배액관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액관 확인 후에 배액관을 비워드리겠습니다. 먼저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일회용 장갑을 착용합니다. 일회용 장갑을 착용하고 배액이 잘 되고 있는지, 배액관이 꼬이거나, 꼬이거나 접히거나 막힌 부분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배액관 삽입 부위의 드레, 드레싱 상태를, 상태의 부종이나 발적, 삼출물 등이 나온 기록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배액관 위쪽을 먼저 잠근 후에 흡인백을 안전하게 잡고 주의하면서 마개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흡인백의 내용물을 눈금이 있는 측정컵에 옮겨줍니다.
혈액 처방을 용기에 담아서 인슐린의 양을 정확히 재게 준비를 합니다.
내용을 그 측정컵에 옮겨 담은 후에 소독솜으로 배출구와 흡인백 마개를 닦아줍니다.
인슐린만큼
막고 소독솜을 곡반에 버린 후에 흡인백을 눌러서 눌러서 음압이 유지된 상태로 배출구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배액관 위쪽에 잠금 장치를 열어서 배액 여부를, 배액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 배액용 측정컵에 담긴 배액 양상을 확인합니다. 배액 양상을 확인할 때는 배액의 양이랑 색깔, 투명도를 확인해 줍니다. 그리고 배액물을 오물 배출구에 버리고 측정컵을 물로 헹궈줍니다. 헹군 뒤 장갑을 벗어 의료 폐기물 용기에 버려줍니다. 그리고 사용한 물품을 정리합니다. 물과 비누로 손 위생을 실시하고 수행 결과를 대상자의 간호기록지에 기록합니다. 간호기록지에는 배액관 삽입 부위, 삽입 부위의 상태랑 배액 양, 색깔, 투명도 같은 배액 양상, 그리고 대상자에게 피씨에이 관리 방법에 대해, 아, 대상자에게 교육한 내용에 대해서 적어줍니다.